네, 장대장이 간다. 오늘은요, 야, 이거 장대장이 간다 최초로 가장 젊은 분이 출연합니다. 이분이 지금 서울대 입구역 쪽에 장사를 하신다고 하는데 가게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또 부동산에서 아주 많이 지금 부동산을 투자를 해놨다고 하는데 투자를 잘했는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 또 그 외에 주식이나 코인 종합적으로, 예, 제가 진단하러, 네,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대 입구역에 왔는데요. 저는 이 동네만 오면 마음이 설렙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게 30대 때 이 마지막 고시원, 7년 고시원 생활 중에 마지막 고시원을 이 동네에 살았거든요. 제가 아주 잘합니다, 이 동네. 그리고 여기는 서울대생이 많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 카페를 가든 어딜 가든 이 젊은 층, 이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제가 이 동네는 빠삭하니까 여기 이제 샤로수길 근처에 오늘 그 출연자분 가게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샤로수길도 한번 둘러볼 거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 고시원 살았던 그곳이 아직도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슴이 쿵탕 쿵탕 쿵탕, 예, 뛰고 있어요. 이 근방에다 주차를 하고 본격적으로 차에 내려서, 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서울대 구역에 샤로수길에 왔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평일 오후다 보니까 좀 사람이 없을 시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이 있어. 샤로수. 우리가 가로수길, 샤로수길, 또 송파의 송리단길, 뭐 경리단길 다 이런 데가 원래 메인 거리가 상권이 확장되고, 또는 여기 이런 게 이제 다 예전에 그 사람이 살던 주거였는데 이게 이제 상권이 확장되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또 요즘 사람들이 옛날 감성 이런 걸 좀 좋아하죠. 그 안쪽에 이면도로에 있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아기자기한 이런 가게들. 예. 그러니까 좀 날씨 좋고 사람 많을 때 이렇게 테라스 같은데 다 사람 나와서 이렇게 바글바글 했던 것 같아요. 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진짜? 나도 많이 자주 찍어. 친구들 만나면 자주.
그냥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네. 자, 오늘 출연자 주인공 가게 앞에 와 있는데 거의 여기 이제 샤로수길이 근방이기 때문에 자, 입지도 좋은 것 같은데, 아, 참 오늘 우리 장대장이 간다 최초로 이게 가장 젊으신 분을 지금 만나러 가니까 괜히 설레네요. 예. 오늘 지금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예, 한번 따라오시죠. 야, 벌써 이게 고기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사장님이세요?
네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세민입니다.
우리 이사장님을 계기로 해서 이제 2030 구독자분들 책임지세요. <laughs> 책임 약속. 책임질 거죠? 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93년생이니까 이제 올해 31살입니다.
아, 이 가게는 어떤 컨셉 가게예요?
네. 저희가 약간 조금 트렌드에 맞게 조금 감성 술집인데 이제 너무 이제 그런 감성이 있으면 좀 비싼 느낌이 있으니까 좀 이 또 상권에 맞게 하려고 약간 포차 좀 느낌을 가미한 약간 감성 포차 느낌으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좀 잘 맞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
네, 거의 이제 여성분들끼리 오시는 경우랑 그다음 한 커플인데 거의 여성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한 70%는 거의 여성분들.
여성분들.
예.
근데 이렇게 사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이제 작년 6월에 이제 오픈했으니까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니, 아예 코로나 때 그럼 시작을 한 거네요?
네, 예. 그냥 코로나 때 조금 과감히 들어왔어요.
예. 와, 그거 쉽지 않았을 텐데.
예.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어요?
일단은 무권리여서 코로나 때 무권리여서 좀 무권리를 잡고 싶어가지고.
권리 없을 때가 기회다.
예, 예.
권리금 없을 때가.
네네. 그래서 지금은 또 여기가 권리가 좀 많이 형성이 됐어요, 다시.
예. 예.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무권리로 나왔던 거고, 전에가 노래방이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노래방은 특히 그때 또 타격이 컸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무권리, 네, 그래서 무권리로 나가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제 사실 술집을 그때 결정은 안 했었고 일단 무권리여서 계약을 먼저 했거든요.
아. 노래방은 아직 직방이었지. 예. 예. 예.
그 다음 아이템을 정하려고, 자 잡고 보려고.
예. 월세는 어느 정도 돼요?
저희가 이제 막 관리비랑 같이 포함돼서 나오는데 부가세랑 관리비 해서 한 100만 원 후반, 이제 200 조금 안 돼요.
예. 200 조금 안 되고.
네.
아, 또 그 전에는 그러면 또 다른 사업 하신 적 있어요?
저는 이제 부동산 관련업을 조금 했었어요, 원래.
부동산이요?
예.
어떤 거예요?
좀 동네에서 이제 좀 부동산을 배우기도 했었고, 이제 보조중개원으로도 일을 좀 배웠었고, 군대 있을 때 약간 그렇게 해서, 예.
어떤 식으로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부동산 투자에 조금 일찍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 했어요?
투자는 제가 직접 투자한 거는 이제 제가 2020년도에 했었고요.
예.
부동산 투자는.
예.
그리고 이제 부모님 그때 좀 대신 해드렸던 게 이제 간접적인 투자는 18년도에 처음 했어요.
아.
이제 부모님, 네, 집 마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제 엄청 오래된 다가구를 가지고 있었는데 부모님이 좀 노후 걱정도 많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말이 다가구지 진짜 그냥 빨간 벽돌에 세대가 두 개밖에 없는 다가구였어요. 완전 오래된.
아, 주인집하고 세입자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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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입자 두 분하고 이제 그냥 딱 이렇게 해서 세 가구만 딱 있는, 그래서 진짜 오래된 거여서, 예, 예.
세입자 두 분, 두 가구가. 예. 아, 옛날식 그거구나.
그래서 말만 다가구고 사실은 <laughs> 진짜 이제
약간 2층에 주인집 살고 1층에 두 칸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엄청 오래된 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월세는 거의 안 나왔어요.
아, 예.
그러니까 다 전세였고, 그래서 부모님이 좀 그런 걱정이 많으셔서 그러면은 이제 제가 좀 알아볼 테니까 매도를 하고 새로운 곳으로 현금 흐름이 나오는 다가구로 좀 이동을 하자 이렇게 설득을 해서 진행을 했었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는 김에 좀 동네도 그래도 옮겨보자 해서 저희가 원래 관악구에 거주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동작구로 이사를 갔거든요. 그래서 관악구에 있는 오래된 다가구를 매도하고 원룸 건물을 매수를 한 거죠.
음.
네. 동작구에. 그렇게, 예.
동작구.
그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첫 투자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강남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쪽으로 가셨네.
아, 그쵸.
관악구에서 동작구로.
예. 어떻게, <laughs> 관악구에서는 그나마 살짝 올라갈 수 있는 게 동작구이기 때문에, 예.
어, 어.
예. 조금이나마 강남에 좀 가깝게 가려고.
약간 참 그 서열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부동산에 강남 쪽에 가까운 게 더 비싼 건 사실이니까 약간.
그쵸, 그쵸. 예.
예. 아, 그래도 이게 뭔가 이게 굉장히 그 지능적이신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걸 대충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다 생각하시고 딱 옮기신 것 같은데.
예.
그 리모델링을 하셨나요?
네, 네네.
네.
이제 아주 오래된 건물이어서 저희가 원래는 이제 땅을 사서 신축을 하냐 아니면 이제 신축된 건물을 사냐 이거는 두 개 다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오래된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을 제가 한번 해보겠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찾다가 마침 거의 땅값에 나온 건물이 있었거든요. 이제 건물은 그냥 거의 너무 오래돼서 그냥 거의 땅값에 주는 게 있어서 그 건물을 이제 네, 예, 그걸 이제 매수를 해서 저희가 리모델링을 시작을 했어요.
네. 건물의 가치는 거의 없고 땅의 가치만 있는 거니까. 아, 그럼 지금 좀 시간이 몇 년 지났잖아요.
네.
어떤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제 한 작년, 재작년까지는 살짝 후회하긴 했어요.
예.
이제 오히려 아파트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했으면 싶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이 현금 흐름이 빵빵한 게 더, 그리고 이제 목적이 부모님의 그 노후였기 때문에 오히려 좀 공격적인 투자를 했으면 부모님이 어쨌든 이 지금 생활하시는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으니까 지금이 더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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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월세가 나오니까.
어, 아드님 입장에서는 또 우리 부모님이 뭔가 고정 수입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지, 본인 입장에서는.
예, 예.
어, 제일 처음 산 게 뭐예요? 본인 거.
20년도에 안산의 군자주공 아파트를, 그러니까 약간 초창기였어요. 근데 이제 한 번 딱 점프 뛸 때였는데 20년도 초가, 예.
음, 음, 음. 그러면은 그게 이제 그때 당시 샀던 게 얼마였어요?
그때가 제가 1억 4천이요.
아, 지금 뭐 시세가
지금은 그래도 조금 많이 떨어졌어요. 3억 좀 넘었다가 그래도 요즘 한 2억 중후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 음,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올랐다고 볼 수 있네.
예. 그쵸. 아무래도 이게 거기가 이제 지금 예비안전 진단 이런 거랑 이제 주공 아파트다 보니까 그런 거 좀 추진하고 있어서 단계별로 조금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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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갭이니까 그렇게 큰 돈은 들어가지 않았겠지만 나이에 비하면 큰 돈이잖아.
그쵸. 저한테는 그때는 전 재산이었죠.
예. 얼마?
그때 한 갭이 6, 7천 들어갔어요.
와, 큰 돈 아니에요?
저한테는 전 재산이었죠. 제가 되게 욕심이 많아요.
예.
그런 소유욕이 되게 강한 편이어서 그래서 하나를 사니까 또 이렇게 되게 가지고 싶더라고요.
어, 어, 어.
그리고 아파트보다는 제가 좀 땅에 대한 로직이 좀 커서, 근데 땅은 사실 못 사잖아요. 더욱더 아파트도 못 사지만 땅은 더 비싸.
예. 비싸니까.
특히 서울 땅은.
예. 예.
그래서 제가 찾을 수 있는 게 대지 지분이 좀 높은 주공 아파트들. 예. 그래서 그냥 저는 사실 아파트를 산다기보다는 그냥 그 대지 지분 땅을 산다는 생각으로 주공 아파트들만 어떻게 보면 매수를 한 거거든요. 가지고
주공이라는 거는 사실상 오래된 아파트니까 대부분.
네, 네,
그리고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
네, 네, 네,
그게 높아야 돼. 세대당, 그러니까 전체 땅 면적에다가 전체 세대수를 나누면 평균이 높아야 그게 재건축을 갈 때 사업성이 높고 동의율이 높아지고 또 내 돈이 많이 안 들어가거나 뭐 환급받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지 비율이 높은 걸 공략을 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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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다 확인해 보셨나요, 그러면?
그쵸. 예.
어, 어, 예, 어, 어,
그래서 전에 뭐 평균 대지 지분이랑 뭐 용적률이랑 그다음 사업성이 좀 있는지 좀 그런 거를 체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몇 평 정도?
근데 이게 조금씩 다른데 뭐 좀 적은 거는 10평 초반부터 지금 제일 큰 거는 한 40평도 있어요.
어, 어, 예. 40평짜리도 있어요? 대지 지분이요?
예, 그건 이제 지방에. 예.
와. 어떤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일단 그때 당시에 이제 내 집 마련이 우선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제가 그 거리상에서 제가 이쪽 근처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쪽은 서울은 이제 너무 비싸잖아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제가 살 수 있는 뭐 갭이든 뭐 대출을 땡겨도 절대 못 사는 금액이어서 혹시라도 거기에 나중에 재건축이 되면 이제 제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물리적 거리를 좀 계산했을 때 그래도 안산은 조금 가깝기도 하고 이제 신안산선 그때 이제 뚫리면은 그래도 여기 서부권하고는 좀 가까워지니까 그래서 그거로 처음엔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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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가까우니까. 서울 접근성이 좋은 곳을 공략을 했고 재건축 아파트 공략을 했고.
네. 예. 네.
그러니까 좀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내가 야 집값 오르는 거 계속 보다가 이러다가 내가 평생 집 못 사는 거 아니야?
예.
약간 불안감도 있지 않았어요?
예, 그쵸.
그래서 사놓으니까 그 샀을 때 좀 어떻게 든든한 감은 있었어요?
예. 예. 그쵸. 이제 아무래도 아예 없는 것보다 무주택보다는 이제 1주택이 생기니까 확실히 좀 그런 좀 미래에 대한 걱정이 한 조금은 이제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아, 그 처음 집을 사고 그 텀이 얼마나 됐어요? 그 다음 산 게?
그다음 한 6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6개월이요.
네.
어.
그 다음에 제가 샀던 게 거제도를 먼저 샀던 것 같아요. 거제.
거제도요?
예, 거제에 먼저 샀던 것 같아요.
거제까지 내려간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돈에 맞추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막 사업을 해서 엄청 큰 돈을 버는 게 아니니까 6개월 동안 아무리 돈을 모아도 예, 그때는 이제 확 줄어서 이제 예, 그걸로 이제 또 살려는 걸 찾다 보니까 이제 근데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한테 딱 그 맞는 주공 대지 지분이 높은 주공 아파트들 중에서 찾다 보니까 이제 거제도가 까지 갔던 것 같아요.
소액. 예. 2, 3천.
그럼 그 다음 조금씩 더 짧았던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로 조금씩 더 매수했던 것 같아요.
총 몇 채예요?
지금 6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6채.
예.
아, 친하시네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친하시네요. 아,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이제 지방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경기권도 이제 공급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지분이 많아도 인구 자체가 줄어들면 수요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재건축이 안 될 수 있어요.
맞아요. 예.
그러면은 가격이 떨어질 수 있어요.
네.
그것도 생각을 한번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니까요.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얘기했던 걸 잘 참고하시고 그 어느 시점을 봐서 매도할 건 매도를 해서 무조건 기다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경기가 반등해서 올라가는 시점에 수요가 있을 때 또 팔고 어떤 건 뭐 정확하게 다 지금 6채 분석을 해가지고 팔고 나올 건 팔고 나와서 다른 쪽으로 또 들어가셔야 돼요.
아, 네네.
입지적으로 그거를 예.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그거는 꼭 명심하셔서 물론 이제 또 매수하는 가격도 중요하죠.
네,
내가 꼭지점 잡은데 아무리 교통 좋은 거야 다 아는데 또 떨어지면은 꼭지점 잡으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볼 때는 이제 소액 투자하는 걸 조금 이제 어느 순간에 정리를 좀 해가지고 요거 조금 더 큰 덩어리를 조금 더 큰 걸로 좋은 쪽으로 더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부동산 외쪽으로 뭐 재테크 하시는 거 있어요?
원래는 되게 많았어요. 제가 이제 뭐 코인도 오래 했었고, 주식도 했었고.
예. 코인 뭐 코인 뭐 더, 뭐 저기 비트코인?
예, 20년도 전에는 거의 재산을 거의 다 이제 코인으로 포트폴리오를 채우고 있었는데, 예, 제가 첫 투자 실패가 17년도에 이제 제가 전 재산을 한번 날렸었어요, 원래.
코인으로 돈 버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예. 예. 와, 좀 기다렸으면 됐는데 못 기다리셨구나.
예, 예. 1년을 참았는데 그 이제 되게 행보 기간이 길었잖아요. 처음 이제 비트코인 빵 터졌을 때 그때 이제 거의 고점에 사서 거의 그때 마이너스 97%로 손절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전 재산 한번 깡통을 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코인은 쳐다도 안 보시는 거예요?
지금도 하긴 하는데 이제 아주 금액을 많이 줄였죠.
예. 예. 줄여놓고.
예, 제가 딱 그냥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조금 부분만. 아무래도 투자가 다 벌 수는 없잖아요.
예.
이제 해외 선물도 제가 조금 했었고.
맞아요. 근데 이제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정말 이렇게 막 계속 쳐다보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누구 말만 듣고 해야 되는데 또 그러니까 재테크 중에 본인 생각할 때 그래도 뭐가 제일 낫다 이게 있어요?
예, 그니까요.
뭐 물론 수익률의 차이가 물론 많겠죠. 저도 이제 코인으로 많이 날리기도 하고 조금 벌긴 했거든요. 사실 나올 때는. 그래도 근데 이제 그 결국에 마음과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어,
예.
음, 음, 음,
부동산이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뭐 지금 물론 장이 안 좋긴 하지만 그걸 떠나서 이 마음 편한 게 있잖아요.
음, 음,
예. 어쨌든 실물 자산인 것도 크고 예.
음. 그리고 부동산은 자고 일어나면 뭐 이러지는 않잖아.
예. 코인이나 주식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고 이러면 그냥 마우스 한 반으로 내가 그냥 이게 마음 힘들면 그냥 팔아버리잖아요.
음, 예,
사람들이 손절을 쉽게 할 수 있는데 예.
예, 맞아. 이거 하나로. 근데 부동산은 이거 하나로 안 되거든요.
그쵸. 또 손절을 하더라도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각할 시간이 긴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또 부동산을 내놔야 되고 손님이 붙어야 되고 계약금 받기 전까지 또 고민을 할 수 있고 그 기간 동안 내가 판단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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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30 아니면 또래 분들한테 그냥 본인 관점에서 생각할 때 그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게 어떤 그 재테크.
좀 관심을 가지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더라도 짧은 기간에 관심을 가지고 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뭔가 이거를 뭔가 수능 공부하듯이 뭔가 엄청 막 공부를 하고 부동산 쪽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장기간 봐야 되잖아요.
장기간 봐야 되고 예를 들면 뭐 임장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삶 속에 계속 좀 녹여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뭐 지나가다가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투자의 제일 중요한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진짜 좋은 말씀인데. 요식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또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창업도 사실 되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단순하게 돈만 주고 프랜차이즈를 오픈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내가 좀 요리를 잘한다고 해서 창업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요즘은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마케팅이 너무나 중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마케팅과 광고, 일단은 맛은 기본인 것 같고 요즘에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그 내가 진짜 준비가 돼 있을 때 조금 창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저도 몇 년 전에 한번 술집을 했었는데 그때도 망했었거든요. 제가 신림동에서 했었어요.
아, 신림동에서 했었어요?
이자카야를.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망했던 결과로 좀 그걸 많이 보완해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이제 내가 왜 망했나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전반적으로 다 부족했던 것 같아요. 내가 요식업 할 줄 모르는데 준비가 안 됐는데 그냥 빨리 창업을 했었고, 그 다음에 마케팅도 할 줄 몰랐었고, 단순히 그냥 지인들이라도 오면 괜찮겠지 막 그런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예.
아, 약간 무대포로.
네, 맞아요. 준비가 안 된 상태로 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이제 오픈 초기 때는 지금 붙일 수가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때는 이런 이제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했었거든요.
붙일 수가 없네. 아,
그래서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다 마케팅의 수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보셨을 때 조금 어때요? 어렵나요?
뭐 그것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나마 관심이 좀 어쨌든 있는 편이니까 좀 있는데, 이제 조금 관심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어렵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는 편이에요. 네. 우리 장대장TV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좀 부동산에 대한 유익한 내용이 좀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위주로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어려운 내용이라도 어쨌든 그게 다 중요하고 유익한 내용이니까 좀 끝까지 많이 <laughs> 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은 말씀.
<laughs> 열심히. 예. 어쨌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장대장TV 화이팅!
화이팅! 그 당시에 비슷한 가격대였는데 이 강남 3구 안에 있는 이 세 아파트가 어떻게 해서 가격 차이가 10억이 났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아파트를 선택할 때 뭘 보고 선택을 해야겠다, 이게 이제 나올 겁니다. 오늘 첫 순서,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따라오시죠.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장대장이 간다로 많은 분들 사연을 가지고 제가 직접 찾아뵈서 어떤 인생 스토리와 부동산 공부를 할 수 있는 코너를 마련했는데, 또 다른 새로운 코너, 바로 장대장의 부동산 테마 여행이라는, 예, 이 프로입니다. 화제가 되고 있는 이 지역들 직접 찾아가서 여러 주민분들 만나 뵙고 인터뷰하는 것까지 진짜 살아있는 이 부동산 공부를, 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꼭 보세요. <laughs> 그럼 46년 전에 분양받으신 거예요?
분양받아가지고 올 적에 1430만 원에 받아왔어.
예. 1430만 원이요? <laughs> 몇 평인데요?
35평.
35평이 1430만 원이요? 그럼 30년 전에 얼마 주고 사셨어요?
4천?
4천.
응.
예.
우리 단지가 타 단지와 비교되는 거 싫어.
예.
왜?
예.
세계적인 명품 단지인데 아, 음마하고 비교를 하느냐?
예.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장대장TV 화이팅!
파이팅!